광물이 부족하다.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광물이 필요하다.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여왕이 탄생했다. 변이 완료.
죽음도 날 막지 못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답이 필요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난 군단이다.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에너지가 없다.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답이 필요해. 우리에게 나중. 어서 말해. 말해봐라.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뭐지? 대담하게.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와. 진화를 완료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진화가 끝나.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자원을 계속 찾아가겠다. 여기까지 왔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진화가 끝났다. 광물이 부족하다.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없다. 답이 필. 에너지가 부족하다. 나는 어서 말해. 대답 변이 완료. 여기까지 왔군. 난 계속 찾아가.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우리에게 나이는 뭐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나는 군단이다.
역시 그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애들 장난이지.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답이 필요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군단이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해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에게 나중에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은폐 유닛의 문제가 이곳을 공격해야 한다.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나는 군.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에너지가 없다. 말해봐라. 대담하게. 답이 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 변이가 끝났다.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진화를 완료. 내가 돌아왔다. 말해봐라. 답이 필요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담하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그래. 말해봐라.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뭐지? 빨리 말해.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어서 말해. 대담하게. 답이 필요해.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겠네. 후회하게 해주마.
여기까지 왔다. 대담하게. 말해. 뭐지? 동맹이 전투 중이다. 뭐지? 안 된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나는 군단이다. 말해봐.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까지 왔군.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나는 군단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라. 전투 속광화. 나는 패배하지 않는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그래, 깔끔하게 처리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정확히 계획대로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우리는 군단이다. 당연한 결과다.